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10장 1절로 23절 말씀입니다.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구절이고 잘 사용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오늘의 본문은 예수님께서 12 제자를 택하셔서 그들에게 권능을 주시고 각각 마을로 파송하시며 하시는 말씀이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당부하셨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주셨던 권능은 그동안 예수께서 수많은 무리들에게 베푸셨던 그 권능과 다르지 않은 것이었습니다. 마태복음 10장 1절에서 보면 예수께서 그의 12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또한 전파하는 메시지도 예수께서 말씀하셨던 천국 복음과 같았습니다. 7절로 9절에 보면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웠다 하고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예수님께서 똑같이 하셨던 것을 제자들에게 똑같은 권능과 메시지를 주셨고 또 사명을 주셔서 그렇게 파송하신 것이었습니다. 권능은 가르치거나 배우는 것이 아닙니다. 권세를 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가르쳐서 노하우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멀리서 보고 배워가지고 흉내낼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위임된 권위 속에서 나타나는 비밀입니다. 그리고 복음은 온전히 그 내용을 잘 듣고 잘 배워야만 하는 것입니다. 내용은 뭐예요? 잘 들어야죠. 숙지해야 되죠. 그리고 그걸 정확하게 말해줘야 됩니다. 바로 그것을 제자들에게 권능과 또 메시지를 그렇게 주셔서 보내신 것이었습니다. 요한복음에서는 예수께서 당신의 공생애 사역에 대하여 이렇게 정리하며 기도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이 잡히시기 전날 밤에 하나님께 당신이 공생애 기간 동안 어떠한 일들을 했었는지에 대해서 기도하신 내용이 요한복음 17장에 나와 있습니다. 길지만 제가 읽을 때 볼드체로 해놓은 부분들을 잘 숙지하시길 바랍니다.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습니다. 당신이 위임된 권세를 가지고 이 땅에 보냄을 받았다는 것이죠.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이게 내용이에요. 이런 명확한 내용들을 가지고 왔고 이것을 전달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불특정 다수에게 무조건 한 것이 아니라 많은 무리들이 왔지만 하나님께서 택하셨던 자들을 향하여 이 복음은 전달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내게 주셨으며 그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지키었나이다. 지금 그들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것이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인 줄 알았나이다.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들을 그들에게 주어 싸우며 그들은 이것을 받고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나온 줄을 참으로 아오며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도 믿어 싸움나이다.
내가 그들을 위하여 비옵나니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옵소서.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고 지키었나이다. 그중 하나도 멸망하지 않고 다만 멸망의 자식뿐이오니 이는 성경을 응하게 함이니이다. 자, 여기 보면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이라는 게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받은 권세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위임된 권세, 아버지의 이름을 가지고 왔다. 위임된 권세를 가지고 왔다라는 것이고, 여기에서는 내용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또 예수님께서 당신이 받았던 사명을 또 전달했던 내용들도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공생애 기간 동안 제자들에게 의미 있는 교육을 이미 마음에 두고 그대로 진행하셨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계속 읽어보면 지금 내가 아버지께로 가오니 내가 세상에서 이 말을 하옵는 것은 그들로 내 기쁨을 그들 안에 충만히 가지게 하려 함이니이다. 나와 똑같은 은혜와 축복을 누리게 하기 위해서 한다는 것이죠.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매 세상이 그들을 미워하였사오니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으로 인함이니이다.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니이다. 이처럼 예수께서는 제자들을 향한 명확한 계획과 내용을 가지고 그렇게 가르치시고 있었지만 현재의 시간표에서는 제자들이 실제 사명을 부여받고 파송받기 전에 미리 그 현장과 자신의 사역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이었습니다. 오늘 제자들을 파송하는 것은요, 예수님이 이제 모든 제자들을 공생애 사역을 다 마치시고 승천하실 때 하셨던 말씀이 아니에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고 먼저 예수님께서 저들을 향하여 파송하시면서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 12를 내보내시며 명하여 이르시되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본래 예수께서 전하시는 복음은 이방인과 유대인을 구분하지 않으셨지만 지금 시점에서 제자들에게 그 지역과 대상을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으로 한정하신 것은 아직 한 번도 전도의 경험이 없던 제자들을 위한 예수님의 배려이셨습니다. 잃어버린 양이란 앞서 예수께서 말씀하셨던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하여 다가오는 무리들과 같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께서는 저들을 향하여 치유와 권능을 베푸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잃어버린 양은 누구예요? 아버지께서 맡기신 자들이죠. 그들이 누군지 지금 정확하게 알지는 못하지만 아무튼 특별한 하나님의 택하신 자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 7절로 8절에 보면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웠다 하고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정확하게 해야 될 것 메시지와 권능을, 치유의 사역을, 기적의 사역을 함께 주었습니다.
여행을 위하여 특별히 준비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9절로 11절에 보면 너희 전대에 금이나 은이나 동을 가지지 말고 여행을 위하여 배낭이나 두 벌 옷이나 신이나 지팡이를 가지지 말라. 이는 일꾼이 자기의 먹을 것 받는 것이 마땅함이라. 어떤 성이나 마을에 들어가든지 그 중에 합당한 자를 찾아내어 너희가 떠나기까지 거기서 머물라. 먼저 위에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무엇 때문에 이것을 말씀하시는지 그 핵심을 잘 찾아야 합니다. 말씀의 중심 의도를 오해하면 엉뚱한 것을 강조하게 되고 전혀 다른 방향으로 틀어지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일꾼이 자기 먹을 것을 받는 것이 마땅합니다만 딱 강조가 되면 어떨까요? 가면서 필요한 것을 얻는 것, 그것을 막 요구하게 될 것이고 당당하게 막 그럴 것입니다. 왜 이런 말씀을 하셨는지 명확한 그 방향성들을 가진 후에 이 하나하나를 하지 않으면 다른 것을 강조해서 보기 시작하면 엉뚱한 결론들로 필요한 것만 내가 취사 선택해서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잘 봐야 되는 것입니다. 현재 제자들은 훈련을 위해서 예수의 위임된 권능과 메시지를 가지고 파송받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정처 없이 여행을 떠난 것이 아닙니다. 여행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자를 찾는 것입니다. 아무튼 열심을 다하여 어디든 멀리 가거나 무언가를 많이 해야 하는 일이 아니고 가까운 곳에 가서 단 한 명을 만난다 하더라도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을 찾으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거기 있으니까 너희는 그냥 가기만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뭐 다른 것 너희가 여행을 위한 개인적으로 뭔가를 준비해서 하려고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보면 일꾼이 자기의 먹을 것 받는 것이 마땅함이라는 말씀에는 제자들이 집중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설명해 주고 계십니다. 내가 나를 위한 여행을 준비하는 것이라면 그렇게 준비해야 할지도 몰라도 나를 위한 것도 아니고 여행을 떠난 것도 아니기에 그런 것은 신경 쓰지 말고 오직 떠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합당한 자를 찾아내어 거기서 머물라고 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그곳에 가면 당연히 있을 것처럼 말씀하시고 당연히 먹을 것 입을 것이 문제되지 않을 것처럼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제자들 입장에서는 한 번도 이러한 경험이 없었기에 사실 막연한 일이기도 했을 것입니다. 그 다음에 15절에 보면 또 그 집에 들어가면 평안하기를 빌라. 그 집이 이에 합당하면 너희 평안이 거기에 임할 것이요 만일 합당하지 아니하면 그 평안이 너희에게 돌아올 것이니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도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그 집이나 성에서 나가 발에 먼지를 떨어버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과 고모라 땅이 그 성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복음 선포는 들어주세요 하며 설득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는 것입니다. 이때 합당하면 그 복음으로 인하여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것이고 합당하지 않다면 그렇지 않을 것에 대해서 예수님은 말씀하신 것입니다. 너의 발에 먼지를 떨어버리라는 것은 미련을 두지 말고 돌아서라는 것으로 이는 복음의 대상자가 분명 정해져 있다는 것과 거절하는 자에 대하여 시급히 합당한 자를 찾으러 다시 떠나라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거절하는 자에게 자꾸 시간을 보내지 말고요. 있으니까 있는 자를 계속 두드리면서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이렇듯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권세와 또한 사명을 주시고 담대하게 나가서 천국 복음을 증거하라 하셨지만 사실 예수님의 속마음은 저들이 어떠한 상황인지를 아시기 때문에 당신의 속마음을 이렇게 표현하시며 다시 한 번 더 당부하십니다. 그때 하신 말씀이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는 말씀이셨습니다. 16절에 보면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예수님이 왜 이 말씀을 하셨을까요? 저들에게 아무것도 제대로 준비하지 않고 무조건 가게 하잖아요. 얼마나 이것이 미련해 보이는 방법이고 아무것도 준비되지 않은 상황 속에서 막연해 보이는 방법입니까? 그런데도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 입장을 아신다라는 거예요. 자, 우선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 우리가 고려해서 생각할 것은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지금 제자들을 사역의 현장으로 파송하시며 앞으로 만날 사람들과 그 현장의 상황을 생각하시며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이는 앞으로 만날 사람들이 마치 어린 양을 잡아먹는 늑대와 같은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지금 그러한 핸디캡을 가지고 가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게 지금 그 현장을 한번 염두에 두고 보세요. 늑대는 양의 싸움의 상대가 아닙니다. 그만큼 아무것도 가지지 않고 예수의 복음을 반기지 않는 사람들을 향하여 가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선포한다는 것은 제자들 입장에서는 너무 많은 핸디캡을 가지고 간다는 것이었습니다. 이해되시겠습니까? 예수님이 지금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말라고 하잖아요. 반기는 사람도 없는데 지금 그냥 가면 잘 곳도 없는데 그냥 나갔다가는 어떤 일들이 벌어지겠어요? 먹을 것도 제대로 먹지 못해요. 거할 숙소도 있을 수 없어요. 사람들도 제대로 환영하지 않아요. 그럼 이거 얼마나 낯선 땅에 가서 얼마나 많은 고생을 해야 되고 얼마나 많은 위험성에 노출되는 것입니까? 그러한 것처럼 갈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그러한 제자들의 외형적 모습을 모르지 않으셨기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역을 위해서 지혜와 순결이 필요한데 특별히 뱀과 같은 지혜와 비둘기 같은 순결을 그래서 따르라고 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우리가 알고 있던 종교적인 관점에서 뱀과 비둘기의 이미지를 생각할 것이 아니라 그저 뱀과 비둘기의 동물적 특성에 대하여 좀 더 주의하여 볼 필요가 있습니다. 종교적 특성으로 우리가 이해하면 뱀하면 뭐예요? 사단! 비둘기 가면 성령이 비둘기같이, 이게 많이 나와 있던 특성인데요. 지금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단순히 뱀과 비둘기의 동물적 특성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뱀은 사람들이 무서워하는 동물이요, 그 강력함 때문에 이방인들에게는 숭배 대상이기도 하지만 사실 뱀은 그 신체적 특성상 자신의 치명적 약점을 가지고 있는 동물입니다. 그것은 손과 발이 없는 것입니다.
이것은 다른 맹수들과 경쟁할 때 직접적으로 노출된 상황에서는 절대 불리한 핸디캡인 것입니다. 물론 뱀은 맹독을 가지고 있기도 하지만 자신의 치명적 약점 때문에 뱀은 자신의 그 약점을 최대한 드러나지 않도록 하는 아주 뱀만 가지고 있는 전략이 있습니다. 이처럼 뱀은 절대 자신의 모습을 쉽게 드러내지 않는 것입니다. 조용하고 은밀하게 다니면서 자신이 원하는 바를 이루어 나가는 것입니다. 때문에 뱀이 손과 발이 없는 치명적 약점이 있어 보여도 그 약점을 뛰어넘는 지혜로 능히 핸디캡을 극복하고 있는 동물이기에 그것을 배우라는 것입니다. 뱀은 굉장히 조용해요. 잘 눈에 띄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원하는 바 모든 짐승을 잡아먹기도 하고 자기의 생존을 위한 모든 것을 다 이루어냅니다. 지금 제자들을 보면 제자들에게도 치명적 약점이 있잖아요. 여행을 떠났는데 아무것도 준비하지 않고 가요. 그리고 사람들이 거부하고 있는 그 복음을 가지고 가요. 그런데 그러면서도 그 약점을 뛰어넘을 수 있는 부분들을 뱀도 그럴 수 있는데 그들에게 있어서의 지혜처럼 너희들도 그것처럼 지혜로우라는 것입니다. 또한 비둘기를 살펴보면 비둘기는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비둘기는 먹이만 주면 사람들 근처에 가까이 와서 정신없이 먹이를 쪼아댑니다. 사람들과 아주 친근한 동물입니다. 만약에 사람들이 그 비둘기를 잡아먹을 생각을 하면 쉽게 먹이를 유인해서 잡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비둘기는 자신이 잡혀 먹을 것 같은 의심은 하지 않고 그냥 가까이 옵니다. 다른 새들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비둘기만 좀 특이합니다. 비둘기가 평화의 상징이 된 것은 이러한 비둘기의 특성 때문입니다. 이처럼 비둘기는 새장에 가두어 두지 않아도 그렇게 키울 수 있기에 사람들은 그러한 비둘기를 좋아하며 그 비둘기와 함께하며 공생하는 것입니다. 이해되시겠어요? 비둘기의 어떤 그런 특성들. 이처럼 비둘기가 사람을 의심하지 않고 누구든 가까이 다가가는 것처럼 사람들을 순전하게 그렇게 대하라 하시는 것입니다. 사람을 의심을 하고 사람들과 이 머리를 쓰고 막 그렇게 하면 어떻겠습니까? 저 사람은 저래서 안 될 것이야. 이것은 이래서 안 될 것이야. 모든 것 다 하겠죠. 사람들 중에는 그 동기가 악한 사람들도 분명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만 의심치 말고 가까이 가서 평안을 빌고 복음을 전하고 또 그들이 거절하면 또 그렇게 떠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비둘기의 순결함은 사람들을 순전한 마음으로 그렇게 대하는 것입니다. 앞으로 만나야 될 사람들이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나의 약점을 가지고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을 향하여 나아가서 취해야 되는 제자들의 모습 속에서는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나의 약점을 최대한 강점으로 바꿀 수 있는 지혜와 또 모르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예비된 하나님의 사람을 찾는 비밀은 순전함으로 무조건 그들을 대하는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제자들에게 예비된 사람의 만남의 축복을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파송하시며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말씀하셨습니다. 한 번도 가보지 못한 그 현장을 향하여 파송하는 예수님의 제자들을 향한 말씀은 제자들에게는 비록 막연해 보였지만 그곳에서는 분명 하나님께서 예비된 하나님의 택하신 자가 있기에 주의 말씀을 순종하고 떠나가는 제자들에게 있어서 현장에서는 반드시 만남의 축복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에게서도 그러한 만남의 축복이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 있게 하여 주시고 저들 향하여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증거할 때 우리에게 맡겨주신 제자의 사명 온전히 감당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